이 게임을 그냥 진짜 한마디로 이야기를 한다면 쿠트나호라가 이루지 못한 꿈이에요, 진짜. 그러니까 이게 너무 기본 메커니즘이 너무 유사하거든요. 너무 유사하다는 게 막 쿠트나 호라를 너무 베꼈다 막 이런 맥락이 아니라 다시 해보시면 느낌이 비슷하실 거예요. 카드가 있고 액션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위아래를 그냥 골라서 쓰는 거예요. 내가 뭐 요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 뭐 요렇게 써도 되는 거죠. 그냥 카드를 어느 방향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하는데 거기에 plus one이 되는 건 뭐냐면은 요 아이콘 액션도 하지만 이 색깔에 따라서 트랙을 올리거나 아니면은 카드를 가져오게 돼요. 근데 이 카드를 가져오는 부분이 정말 굉장히 재밌는 게 이 카드들이 그냥 거의 대부분 즉발이에요. 그냥 즉발로 내가 어떤 특정한 것들을 땡기거나 트랙을 올리거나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번 라운드에 우리가 할 수 있는 특수 액션이 색깔별로 3개인가 4개씩 깔린다고 보시면 돼요. 이 부분에서 고민하는 부분이 굉장히 맛있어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그냥 이 액션을 서순을 생각을 해가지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아 내가 야자수 액션이 필요한데 내가 이걸로 써버렸네. 아씨, 야자수 카드 왜 하나밖에 없냐? 아, 근데 나 이것도 무조건 해야 되는데, 아, 어떡하지? 약간 이 고민이 기본적으로 있는데, 여기에 이 색깔까지 들어가는 부분이 정말, 정말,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게임이 독특한 맛을 내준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얘는 뻔하지가 않아요. 이 맛이 굉장히 독특한데, 그러니까 이번 라운드에만 할 수 있는 특수한 액션이 있다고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그걸 언제 가져가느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모두가 원하는 카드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이 어떤 타이밍에 원하는 카드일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카드가 내가 이걸 너무 쓰고 싶어. 이 노란색 카드를 너무 쓰고 싶은데 이 노란색 카드를 쓰려면 내가 어떤 특정한 카드를 먼저 쓴 다음에 얘를 써야 돼. 근데 내가 어떤 특정한 카드를 쓰면 지금 핑크색이야. 그러면 나 핑크색 딴 걸 뭘 하고 와야 되잖아요. 근데 그 사이에 다른 사람이 노란색을 해서 이걸 가져가면 어떡해. 으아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이 그러니까 뭐 르사파 뭐 이거 뭐 운하도 있고 이런 거는 솔직히 솔직히 별거 없어. 솔직히 별거 없어. 이거 뭐 작업장과 정원 잘 설계하면 엔진 플러스 뭐 이런 것도 뭐 그냥 그래. 이거 교역 뭐 그냥 그래. 그냥 다 거기서 거래. 근데 이 카드 9장, 아니 9장이 아니라 3장씩 12장. 3장씩 12장 있는 거를 어느 타이밍에 가져가느냐를 고민하는 부분이 다른 게임에서 느껴보지 못한 고민거리예요. 그러니까 뭐 일꾼 놓기로 여러분들이 한다고 치면은 조금씩 조금씩 액션이 다른 12개의 칸이 부가적으로 있다. 이렇게 한번 상상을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그게 라운드마다 매번 바뀌어. 어느 타이밍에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나에게 굉장히 효율이 좋을 수도 있고 당연히 나쁠 수도 있어. 근데 내가 파랑색 카드를 쓰면 무조건 파랑색 트랙을 올리거나 파랑색 카드를 무조건 가져가야 돼. 그러면 아, 저 카드가 그렇게까지 맛은 없는데 트랙 올려봐야 별거 없는데 그러면 아, 저 사람이 저걸 원할 것 같은데 그냥 이거나 자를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해요. 초반에는 내가 원하는 걸 가져가거든요. 초반에 내가 원하는 걸 가져가는 게 조금 더 효율이 좋은데 이제 라운드의 후반부에 가면은 이게 3액션씩 하거든요. 3액션씩 하는데 3장씩 가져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카드만 가져가면 3장씩 가져가는 거예요, 플레이어들이. 이걸 보면서 아, 이거 플레이어 수 따라 다르겠다, 깔리는 카드가. 어쨌든 간에 이 카드를 언제 가져가느냐를 고민하고 지금은 내가 원하는 걸 가져가지만 후반부에는 트랙을 올릴지 저 자식이 원하는 걸 자를지 이거를 고민하는 부분이 저는 다른 게임에서 느껴보지 못한 점이었어요. 이 부분이 아주 재밌어요. 이 부분이 정말 재밌고 이 부분은 저는 다른 게임에서 여러분들이 느껴보지 못한 어떤 인터랙션 플러스 유로적인 퍼즐의 재미를 줄 거라고 봐요. 그 외의 부분은 평범해요. 재미없지는 않거든요. 이 낙타 무역 같은 경우도 이거 비용을 내야 돼요. 이거 비용을 내고 가기는 가는데 이게 좀 이동이 마포처럼 빡빡하고 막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시원시원하게 다닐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자기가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점수 루트의 한 가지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는 이제 자원 생산 메커니즘이에요. 그래서 이제 내가 생산 아이콘을 돌리면 그냥 건물을 두 개인가 골라, 두 개, 아, 처음에 두 개일 거야. 두 개 골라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나 이거랑 이거 할게요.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죠. 근데 이제 정원이 들어가면은 초록색으로 잇거든요. 초록색을 이렇게 이어지는데 초록색을 요렇게 이으면은 얘랑 얘 보너스를 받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근데 여기로 예시를 드릴게요. 초록색을 요렇게 이으면은 얘랑 얘랑 즉시 보너스를 받아요. 근데 결국에 정원을 크게 완성하거든요. 그러면은 큰 피스가 하나 더 들어가요. 큰 피스가 하나 더 들어가게 되면은 얘랑 얘랑 얘 세 개를 다시 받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개를 다시 받는 거죠, 정확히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이게 짜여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뭐 자원을 얻는 어떤 메커니즘 정도라고 보면 되고, 얘도 그냥 뭐라 그래. 얘도 그냥 점수를 얻는 하나의 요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약간 그게 뭐죠? 시원의 루치아니 게임 중에 물 흐르는 게임 있잖아요. 버라지. 버라지에서 약간 그냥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영감을 받은 정도? 근데 뭐 그렇게 막 엄청 대단한 요소는 아니에요. 이게 막 물을 어디 중간에 가둬두고 뭐 이런 건 아니어가지고 그냥 점수를 소소하게 얻을 수 있는 이런 요소도 또 있다. 근데 여기가 조금 맛대가리가 없어요. 제 기준에서는. 여기가 조금 더 치열하고 맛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는 않아가지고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제가 들었을 때 그냥 저의 솔직한 의견으로는 좀 더 원대한 꿈을 가지고 이 부분을 설계를 시작했었을 것 같아요. 근데 결론이 아이씨 너무 복잡하다. 그냥 좀 쉽게 가자. 였었던 것 같아요. 그냥 철저하게 제 생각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뭐 이 트랙 전진을 통한 테크 연구 부분은 아주 재밌어요. 아주 재밌어요. 이게 카드들이 즉발 카드도 있고 패시브 능력도 있고 막 그렇거든요. 근데 카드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어느 타이밍에 어느 색깔을 어디까지 올릴 거냐, 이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특히나 좀 재밌는 게 뭐 그런 게임들이 있는데 엔드 게임 점수 카드 있죠. 얘가 이제 보라색이 엔드 게임 점수 카드인데 여기가 비중이 생각보다 높아요. 게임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점수 그 비중이 많이 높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여기는 또 어느 정도 좀 꾸준히 올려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 이제 그 와중에 얘네들을 어느 정도로 옮길 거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트랙을 안 올린 대신 즉시 쓸 수 있는 카드들을 얼마나 챙길 거냐. 여기서 오는 퍼즐적인 재미가 아주 훌륭하기 때문에 정말 못생겼지만 정말 누가 <laughs> 그리다 만 것 같은 <laughs> 예, 아트워크지만.